네, 방금 작업을 끝냈습니다. 하마터면 동영상을 못 찍고 가버릴 뻔했네요. 제가 지금 딴 게 혼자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총 컨테이너 12박스를 땄습니다. 아, 진짜 혼자서 하면은 능률도 없고 좀 힘들긴 하지만 열심히 한 보람을 느끼죠. 자, 이게 대봉입니다. 대봉. 크나요? 색깔 이쁘죠? 어우, 색깔 진짜 이쁘네. 이게 이제 지금 딱딱하지만 떫은 감인데, 이게 일반 좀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은 한 2주, 넉넉히 3주 정도가 되면은 아주 빨갛게 무롱시가 됩니다. 그럼 이거를 홍시를 가지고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고, 또 이거를 냉동실에 놔둬 가지고 내년 여름에 꺼내 가지고 해동시켜 가지고 먹으면 또 그게 별미고 맛있습니다. 아, 오늘 보람차게 수확을 했습니다. 아직도 뭐 감, 제가 오늘 딴 것은 한 뭐 20분의 1이나 될까요? 아직도 앞으로 뭐 따야 할 게 많이 있습니다. 이거 지금 제가 뭐 직장은 있다 보니까 뭐 매일 와고 딸 수도 없는 노릇이고, 뭐 시간 틈틈이 나는데 아주 최대한 따가지고 이 대봉을 수확물을 빠른 시일 내에 또 이렇게 고객들한테 또 팔아야 하기 때문에, 이 팔아야만 또 이게 수확의 기쁨을 어떻게 느낄 수 있으니까 앞으로 뭐 한 2주 동안 열심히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 팥 꼭 수확하는 장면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이 팥도 수확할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이파리가 거의 한 절반 정도 아직도 살아있는데, 이파리들이 거의 말라야만 이 팥이 여물고 해가지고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주 정도는 수확을 할 수 있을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은 닥치고TV를 감상 중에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다음에 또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닥치고TV였습니다.